안녕하세요. 저희는 한샘모아대리점 임승효 디자이너,
김지한 디자이너입니다.
오늘 저희가 보여드릴 현장은 대전시 어은동 한빛아파트 오십일 평 현장입니다.
함께 보러 가실까요?
<laughs> 우리 집의 얼굴 현관이에요. 천장에는 삼 인치 매입등과 아래는 하부 조명을 넣어드려서 지치고 힘든 날을 반겨주는 듯한 느낌을 만들어드렸고요. 바닥에는 육백가 포세린 타일을 깔아서 차분하고 세련된 느낌을 더해드렸습니다. 왼쪽에는 거울 벤치장을 두어 용모를 확인할 수 있고 아이들이 걸터 앉아서 신발을 신고 벗기 편하도록 만들어드렸습니다. 앞에 보이는 중문은 프리미엄 슬라이딩 중문입니다. 이전 폭이 좁은 삼연동을 없애고 one door 슬라이딩으로 시공하여 넓은 개방감과 고급스러움을 더해드렸습니다. 도배와 바닥은 우리 집에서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죠. 따라서 후회하시 선택하시면 안 돼요! 지금 이 현장에 시공한 바닥재는 한샘 프리미엄 강마루 칠 점 오 티 제품입니다. 천연 나뭇결의 질감을 감각적으로 구현하였고 기존 강마루 대비 일 점 오 배 광폭 사이즈로 공간이 더욱 넓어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그중 마이드 제품은 옹이가 없이 고운 마삭결로 나무 특유의 옹이가 뭉친다거나 거친 느낌을 덜어내 집 전체적으로 훨씬 부드럽고 안정된 느낌을 줍니다. 여기는 우리 따님이 가장 좋아했던 자녀방입니다. 기존 쓸모를 잃은 채 구석에 있던 벽박이장을 철거하고 아치게이트를 만들어 오픈된 공간으로 두었더니 우리 아이가 왔다 갔다 드나들며 자기만의 공간으로 꾸밀 수 있는 아지트가 되었습니다. 책상과 책장까지 한꺼번에 해결 가능한 빌트인으로 놔드렸어요. 벽면에는 타공보드가 있어서 이렇게 액세서리도 걸 수 있고 아래쪽에는 콘센트가 있어서 전자기기들도 책상에서 쉽게 쓸 수 있고요. 옆쪽으로 오시면 애기가 볼 티비를 놓는 공간 빼고 벽장과 밑장을 설계해서 구석구석까지 수납할 수 있도록 해드렸습니다. 여기는 우리 가족들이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거실입니다. 티비를 따로 두지 않고 빔 프로젝터를 설치한다고 하셔서 양쪽 벽 모두 고객님에게 필요한 맞춤 플랜 제안드렸어요. 거실 벽면 전체를 채워 모자랐던 수납을 해결해드리면서 가운데 빔 프로젝터와 기기류를 두실 공간은 도어를 달지 않고 오픈시켜 답답함을 덜어냈습니다.
반대편에는 슬라이딩 메모보드 책장을 놓아드렸습니다. 초등학생 아이가 자석을 붙여 포스팅도 하고 메모도 직접 쓰며 가족들과 함께 자연스럽게 학습의 공간으로 거실을 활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나머지 수납 공간도 가운데는 오픈으로 두어 가족 액자나 소품을 장식할 수 있고 팬트리를 벽면에 빌트인한 효과로 거실 수납을 충분히 해결해드렸습니다. 천장은 기존의 얕은 우물을 없애고 전체적으로 평탄화를 진행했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탑층이라 여러 장점이 있었는데요. 시스템 에어컨을 넣어도 단내림 없이 시공할 수 있어 이 좋은 view를 있는 그대로 즐길 수 있고 채광이 좋아 삼 인치 매립등만으로도 충분히 조도를 맞출 수 있었습니다. 실링팬은 요즘 인테리어 필수라고 할 수 있죠. 더울 땐 에어컨과 함께 틀어 시원한 바람을 멀리 퍼뜨려주고 추울 땐 따뜻한 바닥의 온기를 끌어올려 온 집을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 all white 컨셉이지만 우리 고객님들은 각자 자기 포인트에 맞추어 블랙, 우드, 조명이 들어간 실링팬 등 다양하게 연출 가능합니다.
인테리어에 꽂힌 주방입니다. 역시 한샘하면 주방이죠? 하부장은 그린 색상의 밀란 제품을, 상부장은 매그놀리아 색상의 유로 제품을 시공하였는데요. 두 그레이드를 구분지어 제안드리지 않고 다양한 색감과 디자인을 제안드렸습니다. 사용하기 어려운 코너 공간도 옵션으로 매직 스윙 코너를 사용해 손이 닿지 않는 공간까지 활용할 수 있게 해드렸습니다. 쿡탑 밑에는 커다란 서랍으로 조리도구들이 벽면에 걸리지 않도록 수납 공간을 확대했습니다. 자투리 공간은 조미료를 놓을 수 있는 망장으로 틈새까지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싱크볼은 요즘 필수인 사각 싱크볼을 넣어드렸는데 보기에도 넓고 깊은 사이즈죠? 저희 한샘만의 디테일 같이 보실까요? 높아진 수전과 깊어진 싱크볼로 물 떨어지는 소리가 많이 시끄러우실 텐데 저희 한샘은 이 부분까지 놓치지 않고 방음 패드를 부착했습니다. 상판은 디귿자 부엌이기 때문에 이음매가 없는 인조대리석으로 진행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십사 티의 슬림하고 세련된 룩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연출했습니다. 한쪽 벽면은 냉장고장과 키 큰 장으로 설계해 수납을 극대화했습니다. 가운데 팬트리장은 양쪽으로 열어 실온 보관 제품을 한눈에 보실 수 있게 설계했습니다.
다음은 우리 가족이 보고 즐길 수 있는 엔트리입니다. 전면에는 티비장을 두어 깔끔한 매립 티비의 느낌을 주면서 양쪽과 상하부에는 수납 공간으로 쓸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티비 뒤쪽으로는 화이트 컬러의 한샘 미가 루버를 시공하여 자칫 밋밋할 수 있는 화이트 컨셉의 인테리어에 포인트를 주었고요. 뒤편으로는 오픈 장식장을 기역자로 두어 가족이 함께 볼 수 있는 책이나 디브이디, 비디오 등 다양하게 수납할 수 있습니다.
저희 도어 같은 경우는 문틀과 문 전체 교체했습니다. 기존의 내구성이 떨어지는 목문에서 변형과 처짐이 적은 에이비에스 도어로 시공해드렸습니다. 욕실 공사하시면서 문틀이랑 문도 같이 교체해주시는 경우가 많으신데 저희 한샘 욕실 한번 같이 보실까요? 욕실의 가장 큰 분위기를 차지하는 요소는 벽과 바닥이 아닐까 싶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판넬로도 충분히 타일 욕실의 고급스러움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줄눈이 없어 곰팡이 걱정 없이 오랫동안 위생적이고 청소가 편리하다는 장점을 가진 고기능성 신소재입니다. 휴플로어 바닥은 미끄럼 방지 기능에 차가운 느낌 없이 맨발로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에스피씨 무몰립 판넬은 이음매가 없고 돌가루가 칠십 퍼센트 이상 배합된 소재입니다. 그만큼 습기에 강하고 변형도 적습니다.
여기는 부부의 따뜻한 안식처 안방입니다. 요즘 최소한의 가구만 두시고 온전한 부부의 공간으로 안방을 꾸미곤 하죠. 그래도 붙박이장은 포기할 수 없으니까요. 한샘에서는 붙박이장도 가구가 아닌 인테리어로 생각하고 설계해드립니다. 국내 유일 이 미터 와이드장 폴딩 도어로 수납부터 스타일링까지 한눈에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은은한 스톤 텍스처와 샴페인 골드 손잡이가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합니다. 액세서리를 보관하는 슬림 서랍, 구김없이 바지를 수납하는 바지걸이로 구성했어요. 양쪽에는 긴 옷과 이불 수납 공간을 만들었고 미러 도어를 달아 따로 거울을 달지 않아도 옷차림을 체크할 수 있도록 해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무더운 여름날 한샘 가족들이 모두 애써 만든 현장 다 소개해드렸습니다.
인테리어의 중요한 결정, 대전 한샘 모아대리점에서 고객님들과 언제든지 함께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